남자의 물건, 남자의 물건을 소개하는 폴리스토리, 김완선, 브루스 윌리스, 비디오, 개망나니, 람보, 두두두두두두, 다이아, 다이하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자의 물건을 소개하는 박스입니다. 최근 영화배우 브루스 윌리스가 실어증으로 은퇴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는데요. 오늘은 그를 추억하며 그의 데뷔작이자 대표작이죠. 바로 짜잔! 다이하드 비디오 테이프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 다이하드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개봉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는 이 다이하드 이외에 성룡의 폴리스토리, 탐 크루즈 칵테일, 시네마 천국이 같은 해에 개봉을 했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도는 사리곰탕이 나온 해, 전 세계적으로는 바비 브라운과 건센로지스가 사랑을 받았었던 해이기도 하죠. 또한 우리나라 대중음악도 굉장히 풍성해지던 시기였고, 한영의 여보세, 이문세, 동물원, 소방차, 김완선, 전인권 등 다양한 장르의 대중가수들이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또한 마이콜과 둘리, 도우너로 결성된 핵폭탄과 유도탄이 부른 라면과 구공탄이라는 노래도 대중들에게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었죠. 두말할 나위 없이 천구백팔십팔 년도는 팔팔 올림픽이 있었던 해이고, 우리에게는 팔팔 라이트 담배로도 유명한 해입니다. 이 비디오 테이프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약 삼십 년 동안 대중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디브이디와 스마트폰, 최근에 오티티까지 나오면서 거의 볼 수가 없는 그런 미디어가 되었습니다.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는 비디오 대여점의 전성기였고 비디오방이 상당히 유행을 했었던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 프로그램도 출발 비디오 여행이라고 나왔었던 거죠. 영화의 줄거리는 뉴욕의 한 형사가 크리스마스 휴가를 맞아 와이프가 근무하는 엘에이 한 빌딩에서 하룻밤 동안 테러리스트와 싸우는 이야기죠. 영화의 주무대는 엘에이에 있는 나카토미 빌딩이라는 곳인데요. 실제는 폭스 프라자의 건물입니다. 주요 무대를 일본인이 소유한 이 나카토미 빌딩으로 설정한 이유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에 일본이 경제 대국으로 전 세계에서 발돋움하게 되고, 또한 미국인들은 일본이 미국을 추월한다는 그런 공포감에 휩싸였던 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잠재되어 있는 미국인들의 공포가 표현된 영화이기도 하죠. 그래서 일본이 경제대국이라는 개념이 들어있는 영화는 이 다이하드 이외에도 블레이드 러너, 로보캅 등의 일본이 경제대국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초반까지는 지금 마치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소프트 파워가 강국인 것처럼 당시에는 일본이 그런 어떤 문화적인 강국이었었죠. 그래서 이제 저를 포함한 많은 남성들은 맨스 논노라는 잡지를 사보기도 했고, 엑스재팬의 노래를 듣고 카시오페이아의 음악에 열광했었던 그런 시기이기도 하죠. 이 다이하드는 전 세계적으로 액션 영화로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 첫 번째 인기 비결은 블루칼라 주인공과 화이트칼라 악당 간의 대결 구도입니다. 이 영화는 철저하게 미국인 노동계급의 백인 남성의 시각을 따라가고 있죠. 반면 테러리스트인 한스 그루버는 인질들을 붙들고 철학과 시를 읊조리는 악당입니다. 즉 지적인 비열한 악당과 개망나니 주인공의 대결 구도를 보여주고 있죠. 음, 두 번째 인기 비결은 바로 유머입니다. 주인공인 존 맥클레인은 위기 상황에서도 자주 섞인 농담을 건네고 자신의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악당에게 아주 빈정거리는 말투로 농담을 던지죠. 그리고 바로 이러한 모습이 기존 영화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유형의 주인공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인기 비결은 재밌게도 액션 영화의 주인공 같지 않은 액션 영화의 주인공이라는 것이에요. 팔십 년대는 람보와 코만도의 시대였죠. 액션 영화는 람보로 대변되는 실베스타 스탤론과 코만도의 아놀드 슈왈제네거, 이 두 근육질의 스타가 팔십 년대를 완전 장악했었죠. 반면 다이하드의 브루스 윌리스는 전형적인 근육질의 액션 배우가 아니죠. 영화 속 주인공인 존 맥클레인 형사는 죽을 고생을 다합니다. 얻어맞고 넘어지고 발이 찢어지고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상황에서도 위기 상황을 대처하면서 그 안에서 악당들을 물리치고 죽을 고생고생을 하면서 승리하는 바로 그런 불굴의 주인공인 것이죠. 위기를 극복하고 그 과정에서 인간미 넘치는 캐릭터로 대중에게 공감을 얻게 되는, 원래 브루스 윌리스는 다이하드의 첫 번째 캐스팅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아놀드 슈왈제네거, 실베스타 스탤론, 해리슨 포드, 리차드 기어 등이 거절했고, 결국 제작사는 눈을 낮춰서 당시 티비 시리즈 블루문 특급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름을 알리고 있었던 브루스 윌리스에게 캐스팅 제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블루문 특급 이외에 특별한 경력이 없었던 브루스 윌리스는 떠오른 스타이긴 했지만 기존의 액션 스타만큼 선호하거나 대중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배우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루스 윌리스의 에이전시는 오백만 달러, 당시로서는 굉장히 거금인 개런티를 제작사에 요구를 합니다. 이 오백만 달러라는 개런티는 지금도 뭐 대단한 돈이지만 당시로서는 더스틴 호프만과 같은 어떤 아카데미에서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둔 그런 배우들이나 받을 수 있는 개런티였어요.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폭스사는 에이전시 요구를 수용하게 되고 이후에 모든 영화 배우들의 개런티가 상향 조정되는 그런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죠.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면 브루스 윌리스 이외에 모든 배역들이 대부분이 무명이고 알 수 없는 배우들이 캐스팅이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브루스 윌리스한테 엄청난 개런티를 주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조연 배우들은 무명 배우를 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또한 이 브루스 윌리스, 극중 이 존 맥클레인 형사와 대립하는 테러리스트 한스 글루버 또한 무명의 배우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 그가 바로 알랑 릭맨입니다. 알랑 릭맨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배우이고 해리포터의 스네이프 교수로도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이 영화는 브루스 윌리스에게도 데뷔작인 동시에 알랑 릭맨에게도 데뷔작이 됩니다. 영화 프로그램이나 영화 에피소드에서도 자주 나오는데요. 영화 후반부에 알랑 릭맨과 브루스 윌리스가 대결한 장면에서 결국 알랑 릭맨, 한스 그루버가 나카토미 빌딩 사십 층에서 떨어져 죽게 되죠. 그 장면을 촬영하는데 알랑 릭맨이 실제로 스턴트를 본인이 직접 하게 됩니다. 약 칠 미터 아래 세트 바닥에 에어백을 깔아놓고 거기서 이제 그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그 한스 그루버의 표정을 보면 정말 리얼한, 당시 스턴트 감독과 약속했었던 거는 하나 둘 셋 하고서는 손을 놓는 것이었는데요. 감독이 정말 생생한 표정을 잡기 위해서 약속된 하나 둘 셋 하고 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 하고 그냥 놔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 우와 하다가 그런 죽여주는 표정, 우와 하는 표정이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이 영화에서 보면 브루스 윌리스가 이 러닝 셔츠만 입고 있는데 처음에는 하얀색이었다가 점점 점점 영화가 후반부로 갈수록 검정색으로 변하게 되죠. 정말 의상비는 얼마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영화 스타워즈를 보면 일 편서부터 구 편까지 언제나 빠지지 않고 매 영화마다 나오는 대사가 있어요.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안 좋은 예감이 드는군. 뭐 이런 대사인데요. 이런 것처럼 다이하드도 매 시리즈마다 존 맥클레인 형사가 이런 말 하죠. Yippee-ki-yay mother fucker 뭐 하는데, 어, 이 yippee-ki-yay는 실제 카우보이들이 쓰는 어떤 일종의 감탄사라고 해요. 그래서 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옌병알, 이런 젠장맞을, 이런, 이런 꽃 같은 뭐 이런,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원래 이 영화에서는 지금 보면은 브루스 윌리스의 얼굴이 나와 있는데 실제, 어, 영화 첫 포스터에서는 브루스 윌리스의 얼굴이 나와 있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브루스 윌리스가 대중들한테는 어떤 그 블루문 특급에서 나왔었던 어떤 코믹적인 모습, 코믹적인 이미지 때문에 당시 극장에서 이 다이하드 트레일러, 그 예고편이 나왔을 때 관객들이 브루스 윌리스의 얼굴이 나오자마자 웃고 막 야유를 보내고 막 이랬다고 해요. 그래서 영화사에서는 개봉 초기에 브루스 윌리스의 얼굴을 삭제했다가 이후 영화가 흥행하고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으면서 포스터에 이렇게 어, 넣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래서 이 다이하드는 찔러도 피 한 방울 날 것 같지 않은 어떤 근육질의 그런 액션 배우가 아닌 적당히 배도 나오고 머리숱도 없고 덩치도 보잘것없는 아주 평범한 남자가 세상을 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드는 우리 평범한 중년 남성들에겐 진정한 액션 영화, 진정한 히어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Yippee-ki-yay mother. 자, 그럼 이 남자의 물건의 크기를 한번 재볼까요? 가로는 십삼, 세로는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브루스 윌리스가 다시 스크린에 복귀할 그날을 기원하며, 자, 그럼 다음엔 또 다른 남자의 물건으로 만날게요. 안녕. Yippee-ki-yay motherfucker. 안녕.